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즐거운 주말, 토요일 주말이네요. 여러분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또 주말인데 토요일, 일요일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름인데 이제 장마도 계속 되었고요. 아직 날씨도 또 흐린 가운데도 있는데 비 소식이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 주는 계속적으로 비가 온다고 또 하는데 이 여름 장마가 정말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봅니다. 비가 계속 오니까 사람인 저도 지치고요. 또 밖에 있는 다육이들도 습기를 굉장히 싫어하는 게 다육이잖아요. 그래서 다육이 얼굴들이 보면 이 잦은 비로 인해서 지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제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습으로 인해서 제가 물을 자주 주지는 않지만 여름이라서 단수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습기로 조금씩 조금씩 웃자라거나 아니면 습피해로 잎장 하나씩 하나씩 물러서 떨어지거나 그런 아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여름이 다육이들한테 정말 힘들 계절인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제 요럴 때 다육이 관리를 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장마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길어봤자 1, 2주. 이제 이렇게 여름 장마를 아주 잘 견뎌내고요. 우리도 다육이들도 잘 견뎌내고 이제 무더위가 불볕더위가 시작되면 그래도 습한 것보단 낫거든요. 그래도 잘 이겨내고 또 8월 말까지 견딘 다음에 견디고 견뎌서 이제 9월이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다육이들의 계절이거든요. 얼마나 예쁘겠어요. 이 여름이 힘들수록 다육이들은 잘 견뎌서 여름 다육이들의 모습을 기대하는 그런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저는 제가 밤늦게까지 분갈이를 했답니다. 밤늦게가 아니라 새벽까지겠죠. 그래서 사실 분갈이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재미지만 분갈이한 모습은 제가 몇 차례 계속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분갈이한 이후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한 이후의 아이들 모습 보여드리면서 요 이쁜이들 자랑 아닌 자랑도 하면서 또 아름다운 자태를 여러분들에게 힐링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저랑 함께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요 아이는요, 지젤이라는 아이예요. 경기도에 있는 주성이라는 농원이 있지요. 그 농원인 사장님이 이 창을 잘 키우시는 것으로 아주 소문이 자자해요. 거기에서 구입을 해온 아이인데요. 제가 구입을 한 게 아니라 거기서 가져온 아이를 선물.
요 지젤 모습이 아주 단아하고 샤프한 모습이 매력적이죠. 창의 그런 매력을 온전히 가지고 있고요. 끝 라인이 빨간빛으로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은 많이는 안 들었죠. 그렇지만은 예쁜 모습, 이제 가을 되면은 예쁜 모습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요 화분은요, 제가 좋아하는 손정남 작가님의 초연분입니다. 요 분에다가 선물 받은 이 분에다가 제가 분갈이를 이렇게 하였답니다. 다리가 아주 매력적이랍니다. 요 다리는 고양이 다리를 연상하는 <laughs> 작가님의 작품 세계, 고양이 다리를 연상하는 작품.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이런 분에다가 분갈이를 해놨답니다. 이 화분에 요 느낌 있죠. 요 느낌. 저는 요 느낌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작품 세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작품에 제가 분갈이를 해놨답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그 옆에는 뭘까요? 레드베리. 요 따글따글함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너무 예뻐요. 그쵸? 제가 요 아이 4개를 합식을 했는데요. 레드베리는 잎장이 우두둑 우두둑 두두둑 두두둑 떨어지는 걸로 아주 굉장히 유명하죠. 레드베리, 홍옥, 그리고 청옥, 그리고 오로라, 요런 아이, 블랙베리, 요런 아이들이 잎장이 잘 떨어져요. 떨어질 때 아주 분갈이 할 때 조금 곤욕스러운데요. 분갈이를 조금 신경 써서 잘 해주면 된답니다. 흙은 너무 많이 털지 말고 조심스럽게 분갈이를 안 쳐서 분갈이를 하면 된답니다. 나중에 레드베리 분갈이 하는 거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저는 이제 레드베리 분갈이에 아주 잘하거든요. <laughs> 분갈이 하면 되고요. 요렇게 잎이 홍옥하고 또 다르게 아주 따글따글한 매력이 있어요. 레드베리는. 그리고 홍옥하고 다르게 아주 붉게 타오르는 잎 물드는 그런 매력이 또 있어요. 그래서 가을 되면 아주 절정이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이 아이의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재는 원래 있던 애고요. 지금 여름이라서 많이 꼬질꼬질한데 여름 잘 나야 되겠죠. 그리고 그 옆에 4종 세트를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요 아이 너무 귀엽죠? 요렇게 제가 4개를 분갈이를 이렇게 했는데요. 일단 여기 보면은요, 해리와슨이에요. 요 아이 목대로 자라는 아이인데 로제트가 되게 굉장히 예쁜 아이죠. 제가 이 해리와슨을 너무 키우고 싶었는데요. 이제 소원풀이를 했답니다. 2개나 뒤왔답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요. 짜자잔, 여기도 하나 있고요. 아, 여기 금도 있네요. 이렇게 3개 아주 원 없이 길러보렵니다. 예쁘게 이렇게 해리와슨요. 노란 분에다가 분갈이 했어요. 우리 냥이 딸 꼬야가 깨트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목공풀로 붙였어요. 그런데 아주 잘 붙거든요. 여러분들도 깨진 화분 버리지 마시고 저처럼 목공풀로 붙이세요. 순간 접착제도 좋은데 목공풀이 더 좋아요. 아주 접착력이요.
끝내줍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독일 롱기시마 렐레나. 공구를 못하고 제가 그냥 제 품에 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그런데 여기 잎장이 살짝 하엽이 이렇게 많이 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상처가 나서 하엽이 진 거거든요. 어디에다 부딪혀가지고 꺾인 거예요. 그래서 상처가 나서 이 아이는 공구를 못했어요. 흠이 있는 아이라서. 그래서 그냥 제 품에 온전히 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여기도 또 하나, 두 개. <laughs> 두 개 이렇게 렐라나가 제 품에 아주 예쁜 아이죠. 요 아이가 제 품으로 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화분, 빨간색과 파란색이 대비가 되는 화분에다가 아주 예쁘게 안착을 시켰습니다. 어떤가요? 예쁘지요? <laughs> 그리고 옆에 여기 다홍빛깔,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다홍빛깔을. 요 다홍빛 화분에다가는요, 요 아이 스노우 화이트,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란 요 아이를 분갈이를 했어요. 근데 요 물듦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요렇게 아주 예쁘게 멜랑콜리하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아이랍니다. 한 아이가 또 있죠. 그 아이는 지금 거리대 밖으로 나갔거든요. 예쁘게 또 물 들기 위해서 바깥으로 나갔답니다. 근데 요 화분 색깔임이랑 요 화분 색감이랑 요 아이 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약간 핑크핑크 피치빛으로 물들었죠. 그래서 그런지 더욱 사랑스러운데 화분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제 제가 늦게까지 분갈이를 하면서요. 와, 정말 예뻐가지고 힐링 아닌 힐링을 했답니다. 늦게까지 분갈이 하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모습이 너무 100% 제 마음에 쏙 들면요. 피곤한 줄도 모르고, 그리고 졸린 줄도 <laughs> 모르고, 밤이 늦었는지도 모르고, 새벽이 됐는지도 모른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맛에 정말 분갈이를 하는 것 같아요. 제 가족 여러분들 보면은 막 늦게까지 분갈이 하시고 너무 행복하다고 하시거든요. 이 행복은요, 정말 그분들과 저와 공감하는 행복이에요. 그죠? 너무 행복합니다. 그 옆에 하얀색 분에다가는 제가 더스티로즈를 심었어요. 요 아이도 못 보냈어요. 공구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아이들은 머리가 다 큰데 이 아이들은 머리가 조금 작아요. 얼마큼 작으냐면 요렇게 요만큼 작아요. 그래서 유난히 작은 아이라서 그 아이를 보내버리면 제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 보내고 제가 이렇게 하얀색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키울 겁니다. 짱짱하게. 그런데 이 적빛깔, 보랏빛 나는 요, 그리고 약간 블루 계열, 블루빛도 나면서 또 레드 빛깔로 나면서 보랏빛도 나는 이 오묘한 색감하고요. 흰색 화분하고 아주 매치가 잘 돼요. 그죠? 정말 그래서 제가 와, 분갈이 이번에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 들었거든요.
이렇게 화분과 아이의 얼굴하고 딱 맞는 요 느낌 때문에 제가 어제 분갈이를 하면서 너무나 행복했답니다. 그래서 이 행복한 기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이렇게 아이들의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보내드립니다. 저의 행복한 기운을 여러분들도 만끽하시고요. 저의 이 힐링되는 이 기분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이렇게 기쁘고 행복하고 힐링하는 이 마음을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하실 수가 있겠죠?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죠? <laughs> 우리 가족 여러분 너무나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 저와 함께 정보 공유하고 정보 나누고 또 예쁜 아이들 함께 보시면서 행복하시고 힐링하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또 자랑질이에요. <laughs> 짝깡! 요 아이가 금방 도착했어요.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초인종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이 아이를 받았답니다. 요 나눔 드림해 주신 우리 가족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거 이거 먹고요. 기운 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영상도 열심히 찍고 밴드 활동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같은 이 커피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카페인 부족한 저에게 아주 딱 맞는 선물이랍니다. <laughs> 감사해요. 아, 그리고 이 아이를 안 보여드렸네. 끝으로 이 아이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게요. 이 아이는 지금 웃자란 레티지아예요. 저에게 아주 되게 특별한 아이랍니다. 이 아이 장미 전주님, 제 가족님이 보내주신 아이예요. 이 아이 제가 1년 있다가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100% 탈바꿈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레티지아 얼굴이 조금 이렇게 작잖아요. 그리고 이제 목대가 이렇게 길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 1년만 지나보세요. 빨갛고 예쁘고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탈바꿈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18일입니다. 2020년 7월 18일, 2021년 7월 18일, 8월 18일 날, 9월 18일 날 여러분들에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예쁜 모습으로 변할지 기대하셔도 됩니다. 즐거운 토요일, 행복한 토요일. 여러분들도 예쁜 다육이들, 가정에 계신, 가정에서 키우고 있는 그런 예쁜 다육이들, 새로 들인 다육이들, 분갈이한 다육이들, 예쁜 다육이들, 공구 받으신 아주 예쁜 다육이들 보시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짧게 영상 촬영한다면서도 또 10분이 지났네요. 그래도 여러분 제 영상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 사랑합니다.